안녕하세요. 남편을 쫓아낸 삼십 대 여성입니다. 남편은 제가 염치도 모르는 피도 눈물도 없는 여자라면서 저를 욕하는데 전 제가 정상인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요. 저는 서울에서 차로 세 시간 넘게 걸리는 지방에서 나고 자랐고 저희 부모님은 농사로 생계를 이어가시는 분들이었습니다. 제가 일기론 어머님 나이가 마흔 가까이 될 때까지 아이가 생기지 않다가 기적적으로 저를 가지셨다대요. 문제는 저를 출산하신 이후로 어머니께서 건강이 안 좋아졌기에 원래도 넉넉지 못했던 집안 사정이 더 안 좋아졌다고요. 하지만 저희 부모님께선 당신들 능력이 닿는 선에선 저에게 최선을 다해주셨고 그래서 저도 더 앞바리처럼 열심히 살았네요. 그래서 전액장학금을 받는 조건으로 대학을 다니게 되었지요. 하지만 등록금을 제외하더라도 서울에서 대학 생활을 시작하니 기숙사비부터 시작해서 정말 숨쉬는 거 하나하나가 다 돈이더라고요. 게다가 나중에 알게 된 게 기숙사가 오히려 근처 고시원보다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일 학년 이 학기엔 바로 사는 곳을 고시원으로 옮겼네요. 사실 당시 이미 저희 부모님은 두 분 다 환갑에 가까운 나이셨기에 가능한 경제적인 부담은 드리고 싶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일주일에 과외만 네다섯 개를 하며 돈을 벌었어요. 정말이지 학교와 과외, 그게 제 생활의 전부였지요. 그렇게 살다가 대학교 삼 학년이 되었을 때 군대에서 전역한 지금의 남편으로부터 고백을 받았습니다. 연애는 생각해 본 적도 없었고 관심도 없었기에 단칼에 거절을 했지만 남편은 몇 번이고 저에게 들이대길 반복하대요. 열 번 찍어 안 넘어가는 나무 없다더니 저도 그런 나무였던 모양입니다. 결국 끈질긴 남편에게 제가 마음의 문을 열었고 연인 사이가 되었거든요. 하지만 남편하고 어디 분위기 좋은데 식사를 하러 간다거나 같이 여행을 간다거나 그런 일은 없었어요. 말이 나와서 말이지만 이혼하게 된 마당에 지난 기억을 포장하고 싶진 않네요. 어떻게 들릴지 모르겠지만 제가 형편이 좋질 않았으니 남들 하는 평범한 연애인 욕심도 없었어요. 어쩌다 정말 영화 한 편 보고 밥 한 끼 그것도 만 원 안팎의 메뉴로 먹고 솔직히 갓 전역한 대학생 남자가 돈이 있으면 얼마나 있었겠어요? 그래도 마음은 진심이려니 믿었기에 결단코 서운하거나 섭섭하다 생각해 본 적은 없습니다. 그리고 분명히 말해두지만 당연히 남편에게 돈을 빌려다 쓴다거나 구두나 가방처럼 삐까번쩍한 선물을 받은 적도 없어요. 그런 걸 원하거나 기대한 적도 없고요.
이후로 남편과 저는 같은 해에 졸업을 했고 저는 그때부터 더 치열하게 살아야만 했습니다. 남편은 바로 중소기업에 취직을 했지만 저는 은행에 입사하는 것이 목표였기 때문에 다른 회사들은 쳐다보지도 않았네요. 하지만 제가 첫 해에는 취업에 실패해서 이후로는 어쩔 수 없이 과외와 취업 준비를 병행해야만 했습니다. 이때도 남편에게 따로 경제적으로 도움을 받은 건 없어요. 남편은 그래도 하는 말이 데이트할 때는 자기가 다 비용을 부담했다 하는데 맹세컨대 끼니에 이만 원이 넘는 곳에 가본 적이 없었고 데이트라고 해봤자 제 공부 때문에 한 달에 한두 번 본 게 전부입니다. 그리고 저도 사람인데 남편에게 왜 미안한 마음이 없었겠어요. 혹시라도 좋은 사람이 생기면 언제든 떠나도 좋다고 했습니다. 가는 사람 붙잡고 오는 사람 다 받아줄 만큼 녹록한 인생이 아니었으니까요. 아무튼 일 년간의 사투 끝에 결국 저는 제가 원하던 은행에 취업하게 되었습니다. 비로소 제 인생도 조금의 안정을 되찾는구나 싶었지요. 은행에 들어가고자 한 건 까놓고 말해서 제가 뭐 직업적 사명 그런 게 있던 건 아닙니다. 단순히 타직종에 비해 연봉이 높았고 처우도 좋았기 때문이에요. 저는 월급의 칠십 퍼센트를 저축할 만큼 예전처럼 알뜰하게 살았는데 남편은 이를 꽤나 서운해했어요. 하지만 지난 삼 년간 남편이 한결같이 제 옆에 있어준 건 사실이었고 얼마를 어떻게 썼건 간에 그 당시엔 남편도 그게 최선이었을 거라 생각하니 그 서운한 마음을 제가 받아줘야겠다 싶더군요. 그래서 제가 먹을 거 덜 먹고 살 거 덜 사가며 이따금씩 좋은 선물도 해주고 멋진 곳에서 식사도 사주고 그랬습니다. 반면 중소기업에 들어간 남편의 주머니 사정은 대학생 때에 비하면 나아지긴 했지만 저에 비하면 넉넉하진 않았지요. 그렇다 보니 남편이 준비하는 데이트는 솔직히 예전과 별반 달라진 게 없었어요. 저도 사람이고 사회생활을 하다 보니 그런 것들을 비교하지 않을래도 비교하게 되고 안 보려 해도 보게 되더라고요. 그래도 행여나 남편이 자존심 상해할까 싶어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아무런 티도 내지 않았습니다. 저도 돈이 없었던 시절이 있었으니 얼마든지 이해하고 품어줄 수 있었어요. 그렇게 또 몇 년을 연애를 하다가 작년 초 마침내 부부의 연을 맺게 되었습니다. 친정 부모님은 어느덧 칠순을 넘은 나이셨고 제가 생활비를 칠십만 원씩 보내드리고 있었네요. 그리고 저는 직장 생활을 하며 모은 돈으로 경매를 했는데 운 좋게 작은 상가를 낙찰받아 꽤나 쏠쏠한 부수입을 얻고 있었고요. 그런데 문제는 상견례 자리에서 이런 이야기들이 제 의사와는 상관없이 전부 다 오갔다는 거예요.
남사스럽긴 하지만 연로하신 저희 부모님께선 어느 상황이건 누굴 만나건 그렇게 제 자랑을 하세요. 이후로 상대방 입에서 딸을 너무 잘 키웠다는 소리가 나오길 기다리시지요. 그 소리를 듣는 게 저희 부모님에겐 기쁨이고 낙이라는 건 진작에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도 설마 상견례 자리에서도 그러실까 싶었는데 그 버릇을 어쩌지 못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저희 친정 부모님의 의도대로 어머님 아버님께서 어쩌면 딸을 이렇게 똑부러지게 키우셨냐며 제 칭찬을 해주시대요. 하지만 남편과 결혼식을 올리고 난 이후로 어머님께선 걸핏하면 제가 예상하지 못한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처음에 들었던 황당한 말은 친정에 보내는 생활비 부분이었어요. 남편을 통해 말씀하시길 며느리도 자식이란 말이 있듯이 저에게는 시부모도 부모가 아니냐며 이제 어머님 아버님께도 친정에 보내는 것과 똑같은 액수를 보내달라 하셨다고요. 어이가 없어서 왜 이런 이야기를 나에게 전하냐고 남편에게 물었습니다. 당신 선에서 깔끔하게 정리했어야 하는 거 아니냐니까 한다는 말이 혹시나 했다나요. 황당했던 저는 남편더러 결혼 전에 양가 부모님께 하는 건 각자 알아서 하기로 이야기가 잘 된 줄 알았는데 아니었냐고 따졌어요. 그랬더니 남편이 계속해서 한다는 말이 예외도 있을 수 있는 거 아니냐입니다. 뻔뻔한 남편의 태도에 예외 같은 건 없다고 어머님 아버님께 생활비를 그토록 드리고 싶으면 당신 월급으로 해드리라고 덧붙였네요. 그런데 그 말을 들은 남편이 갑자기 저더러 자기 월급이 적다고 지금 무시하는 거냐며 버럭하대요. 당황한 제가 그게 무슨 소리냐니까 자기 월급으론 시댁에 용돈 드릴 상황이 못 되는 것 뻔히 알지 않냐면서 큰 소리를 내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못 드리는 거지 왜 나한테 짜증이냐고 저도 지지 않고 받아쳤네요. 사실 남편이 중소기업에 들어간다 했을 때 제가 말렸어요. 아직 젊은 나이인데 뭐가 급해서 그러느냐고 같이 취업 준비하자고 제가 도와주겠다고 얼마나 오래 설득을 했는지 모릅니다. 하지만 남편은 이제 공부라면 지긋지긋하다면서 책은 쳐다도 보기 싫다더군요. 그러더니 그냥 아무데나 가버린 거예요. 이후로도 제가 이직 생각은 없냐, 한번 관심 좀 가져봐라. 저 정말 노력했습니다. 그런데 사람이 욕심이 안 난다는데 옆에서 제가 뭘 어떻게 해주겠어요. 이후로 제가 아무래도 은행에 있으니까 남편 돈 관리에도 도움을 주고 싶었어요. 그래서 좋은 상품이 나오면 알려주고 아무튼 제 딴에는 할 수 있는 배려는 다 했는데 그럴 때마다 걱정 말라고 자기가 알아서 잘하고 있다던 사람이 바로 제 남편이에요. 그런데 막상 결혼하자 이야기 나오고 집 알아보기 시작하니까 겨우 오천만 원 모았더라고요.
저는 남편의 두 배가 넘게 있었고요. 게다가 연봉도 남편의 두 배였으니 솔직히 이런 것만 보면 아마 모르는 사람은 그런데 뭐하러 결혼했냐, 네 팔자 네가 꾼 거다 할 겁니다. 그런데 제가 정말 돈이 없던 시절엔 그나마 떡볶이라도 돈가스라도 사줘가며 절 응원해준 사람이 남편이었잖아요. 그러니 당장 가진 게 얼마 없다고 헤어지자 할 순 없었네요. 결국 제가 모은 돈에 제가 대출을 받아서 집을 마련했고 남편은 자기가 모은 돈으로 저희가 같이 타고 다닐 거라며 차를 뽑대요. 집은 당연히 제 명의로 했는데 남편이 너무 서운하다 해서 차는 당신 명의로 하라 했습니다. 그랬더니 또 불공평하다고 어쩌고 저쩌고 그 일로 한번 크게 싸우면서 돈 관리는 각자 하자고 이야기가 된 거였어요. 명절이나 양가 경조사에 들어가는 돈도 알아서 하자고 말이 나왔고요. 그런 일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남편이 아무렇지도 않게 시부모님께서 생활비를 받고 싶어 하신다는 이야기를 저에게 전했으니 제가 얼마나 짜증이 났겠어요. 두 번 다시는 나한테 생활비의 시옷자도 꺼내지 말라고 아주 못을 박았습니다. 하지만 어머님 아버님의 요구는 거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월말만 되면 상가 월세 들어오는 때 아니냐며 그렇게 외식을 하러 가자고 저를 조르셨어요. 기분 좋게 외식할 수도 있지요. 그런데 문제는 돼지갈비나 뭐 그 정도가 아니라 꼭 투프라누라던가 호텔 스시라던가 값나가는 음식만 드시려고 하는 거예요. 정작 제 친정 부모님은 멀리 사시니 식사 한번 같이 하기도 어려운 상황이었는데요. 그래도 결혼 초기에는 호텔에서 한 번도 안 드셔보셨다 하니까 이참에 한 번 사드리자는 마음으로 몇 번 모시고 갔습니다. 그랬더니 한 번은 하시는 말씀이 이런 밥에는 몇십만 원씩 쓰면서 생활비는 왜 못 준다는 거냐고 물으시더라고요. 남편도 그 자리에 있었는데 저를 보더니 씩 웃기만 할 뿐이었지요. 순간 화가 난 제가 그래서 이런 식사도 오늘로 마지막이라고 말씀드릴 참이었다 했습니다. 호텔에서 양식, 중식, 한식, 일식 다 드셔보셨으니 이제 충분하지 않냐면서요. 그리고 이후로 외식 이야기를 꺼내실 때면 저는 업무를 핑계로 빠졌고 남편만 보냈습니다. 그럼 웃긴 게 드시는 게 탕수육에 짜장면이라던가 달칸말이라던가 십만 원이 안 넘는 메뉴들 뿐이었지요. 하지만 제가 이혼을 결심하게 된 사건에 비하면 여기까지는 애교 수준에 불과합니다. 작년 여름이었어요. 제가 세를 준 상가 세입자가 사정이 생겨서 폐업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마음이 좋지 않았지요. 저도 돈 벌자고 세를 준 입장이긴 했지만 세입자도 돈 잘 벌고 그래서 저도 월세 받는 게 좋지 세입자야 죽던 말던 월세만 받으면 된다. 제가 그런 사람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냥 마지막 달 월세는 안 주셔도 된다고 했어요.
그런데 며칠 뒤 어머님이 저더러 이야기 좀 하자며 제가 일하는 은행 앞으로 찾아오셨더군요. 남편도 같이요. 그렇게 어색하게 셋이 카페에 갔는데 어머님이 먼저 남편한테 상가 이야기는 들었다며 저더러 마음씨가 참 착하다고 어색한 칭찬을 하셨습니다. 참고로 저희 어머님이랑 저는 앞에 언급한 사건들과 그 외에도 밝히지 못한 여러 가지 일련의 크고 작은 일들로 사이가 많이 틀어진 상황이었어요. 남편은 중재는커녕 어머님과 제 사이를 왔다 갔다 하며 서로의 화만 더 키우는 인간이었고요. 아무튼 그런 어색한 말씀에 저도 일단은 뭐 감사하다 했지요. 그랬더니 어머님이 그래서 말인데라며 말문을 여셨습니다. 저도 속으론 그럼 그렇지 무슨 소리를 하시려고 저렇게 시동을 거시나 생각하고 있었고요. 어머님께선 단도직입적으로 말씀하시겠다며 그 상가를 저희 신우한테 줬으면 좋겠다셨습니다. 신우는 참고로 저와는 동갑내기였지만 직장은 안 다니고 어머님 아버님께 용돈을 받아 생활하고 있었어요. 제가 세를 내주라는 거냐고 되물으니 남한테도 안 받는 세를 신우한테 받을 생각이냐면서 일단 가게를 내주랍니다. 한마디로 공짜로 내주라는 거였어요. 거기서 뭐 카페를 하던 뭐를 하던 그건 제가 신경 쓰지 않아도 된다면서요. 당연히 안 된다고 했지요. 세입자가 망해서 나가긴 하는 상황이었지만 그래도 상가가 있는 건물이나 동네 자체가 역세권이었기에 공짜로 놀릴 만한 곳이 아니었거든요. 월세도 월급만큼은 아니어도 꽤나 짭짤한 수입이었는데 그걸 제가 왜 신우 때문에 포기를 하나요? 저는 안 된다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어머님께서 그러면 그렇지라며 너가 공짜로 줄 리가 없는 건 알았지만 혹시나 해서 물었답니다. 그러더니 그럼 뭐 한 달에 한 삼십만 원 주면 되냐대요. 제가 그래서 그러면 보증금을 한 오억쯤 달라 했습니다. 열받아서 저도 아무 숫자나 부른 거예요. 그랬더니 어머님이 돈 두 개 올라도 아주 시뻘겋게 올랐냐며 거길 누가 오억에 들어가냐고 짜증을 내시는 겁니다. 그래서 신우하고는 계약 안 하니까 제발 이런 억지 좀 쓰지 마시라 했어요. 말만 따라 신우가 월세라도 밀리면 그걸 제가 달라고 어떻게 이야기를 하냐. 제가 엄연히 상가주인인데 울며 빌며 월세 받을 일 있냐고 싫다 했습니다. 그랬더니 남편이 한다는 말이 저더러 너무하대요. 제가 가진 거 하나 없던 그 힘든 시절에 자기가 저한테 얼마나 잘했냐면서 그때를 생각하면 제가 자기나 자기 가족들한테 이렇게 못한답니다. 저도 너무 화가 나서 네가 나한테 해주면 뭘 얼마나 해줬냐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안 사귄다고 안 사귄다고 하는 사람 죽자사자 따라다닌 거 당신 아니냐고, 내가 당신더러 나 따라다니라고 칼 들고 협박이라도 했냐고요.
그리고 대신에 내가 취업하고 나선 당신한테 잘해준 거 기억 안 나냐고 쏘아붙였지요. 결혼할 때 산 차도 거의 혼자 끌고 다니지 않냐. 당신 도대체 나랑 결혼하면서 해온 게 뭐가 있냐. 저도 한번 말문이 터지니까 거르고 말고 할 새도 없이 그냥 떠오르는 대로 맺혀있던 대로 다 퍼부숴버렸네요. 어머님께도 저희 친정부모님 형편이 안 돼서 못 따로 못 해주신다 하니까 어머님 아버님도 아무것도 안 해주신다 하지 않으셨냐. 그래도 제가 그거 가지고 서운하다고 하길 했냐 따지기를 했냐고 쏘아붙였습니다. 그래놓고 이제 와서 신우 상가를 뭐라고요. 어머님 같으면 그렇게 하시겠냐고 미친 듯이 소리를 질렀어요. 그러자 남편이 벙찐 표정으로 저를 쳐다보더니 유세고 생색이고 어지간히 불이랍니다. 솔직히 며느리랍시고 저더러 한 게 뭐가 있냐고 그래요. 다른 집 며느리들은 시어머니 마사지도 등록해주고 명품백도 갖다 바치고 그런다는데 저는 돈만 잘 벌면 뭐하냐고요. 저는 제 주머니 불리기에 바빠서 시댁 식구들은 안중에도 없는 나쁜 X랍니다. 그 소리를 들으니 진짜 남편이 남편으로 안 보이고 정신 나간 X로 보이대요. 그래서 남편더러 너 말 잘했다고. 그래, 나는 돈 벌어서 내 주머니 불리기에 바쁜 돈에 환장한 X다. 그러니까 갈라서자 했습니다. 내가 힘들게 번 돈으로 산집에서 너 편하게 밥 처먹고 자빠져 자는 꼴 더는 못 봐주겠으니까 당장 꺼지라고 했어요. 온 동네 주인 없는 개들을 다 불러와서 거두는 일이 있어도 너는 내 집에 못 있는다고 나가라 했지요. 당장 오늘 내로 짐 정리 안 하면 경찰 부를 거라고도 했고요. 그놈의 혼인신고도 하러 가자고 할 때마다 피곤하네 어쩌네 요리조리 게으름만 피우더니 그땐 그게 그렇게 서운했는데 이, 이때만큼은 아이고 감사합니다 싶더라니까요. 제 입에서 이혼 소리가 나오기 시작하자 남편도 그래해 이혼이 뭐가 무섭냐며 악을 쓰는데 정작 이 모든 문제의 사단인 어머님께서 저를 어르고 달래기 시작하셨습니다. 당신이 생각이 짧았다면서 아들놈 교육 다시 시킬 테니 이혼 소리는 하지 말래요. 이혼하면 여자만 손해라나 어쩐다나. 제가 그런 어머님을 획뿌리치고는 손해봐도 된다고 이혼할 거니까 마음에 없는 소린 하지도 마시라 했습니다. 그리고는 먼저 카페에서 나왔어요. 집에 도착해 남편 짐을 하나씩 끄집어냈습니다. 새삼 남편이란 작자가 정말 이 신혼집에 이 신혼살림에 공헌한 바가 없다는 게 눈에 들어오대요. 십여 년의 세월이 이렇게 순식간에 힘을 잃을 수 있다는 사실에 스스로 놀라면서도 정은 뚝뚝 떨어졌고요. 대충 쓰레기 봉투랑 택배 상자에 남편 짐을 담아서 현관 밖에 끄집어 내놨습니다. 그리고 한 시간쯤 지나자 어머님과 남편이 같이 왔더군요. 제가 비밀번호를 바꿨더니 현관을 발로 차고 벨을 누르고 결국 경찰을 불렀고 그제서야 저희 집 현관에서 떠났습니다. 솔직히 전 혼자 있었으니 저러다 현관문 어떻게 되는 거 아닌가 싶어서 무서웠어요.
저는 집을 팔기 위해 내놓은 상황이고 지금은 은행 근처 오피스텔에서 머물고 있습니다. 남편은 하루에 열두 번도 미안하다 했다가 저더러 나쁜 엑스라 했다가 솔직히 무서워요. 요새 제정신 아닌 전남편, 전남친들이 많잖아요. 당분간은 조심하고 다녀야겠다는 생각뿐이네요.